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 10배 오를 IONQ 테슬라 급락이후 주식 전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ONQ 주식이 저번 주에는 9.7달러였는데 현재 지금 9.2달러를 기록하면서 지난 기간 동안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분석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변동성을 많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1조 9천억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좋은 소식을 발표하고도 불구하고 지금 수주 금액이 540억 달러에다가 총 수주는 이제 1000억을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주간에 주식의 가격이 변동성이 너무 크게 가져가면서 떨어지고 있다는 게 조금 안타까운 사실이긴 하지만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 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고요. 현재 테크니컬 기술적 분석이 있더라고요. 기술적 분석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나 봤더니만 대부분이 이제 strong buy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디케이터들도 좋게, 기술적인 지표들도 좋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변동성도 굉장히 아주 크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buy signal, 사는 시그널도 굉장히 세게 나오고 있다. 그래서 세 가지 모두 다 좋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런 변동성 장 안에서는 주식을 사고 파면서도 조금 좋은 이득을 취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니면 또 모아갈 수 있는, 그리고 주식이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현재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옵션을 봤더니만 콜옵션이 10달러에서 4,000 계약이 걸려 있더라고요. 10달러에서 4,000 계약 정도가 걸려 있었고요. 그 다음에 1,000 계약이 10.5달러에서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약수가 지금 10달러에서 10.5달러를 많이 분포를 하고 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냐? 시장에서는 이 주식의 가격이 10달러에서 10.5달러는 갈 수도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9달러이지만은 그래서 9달러에서 이제 10달러로 안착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 주식의 급등을 끌어낼 수 있는 호재나 뉴스 같은 경우는 이 모듈 쪽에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200개에서 1000개까지의 큐비트를 가려면은 photonic interconnect 기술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이 photonic interconnect에 관한 어떤 기술적 발표가 나오게 된다라면은 이 기술적 발표로 인하여 IONQ 주식이 폭발할 수가 있다.
그리고 양자 퀀텀 컴퓨팅 네트워크 쪽에서도 또 뭔가의 발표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굉장히 유동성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호재가 이 기업의 주식을 폭발적으로 늘려줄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요. 이 기업은 장기적으로 계속 쭉쭉 성장해왔기 때문에 현재 110억 정도를 찍었고 앞으로 다음 분기 때도 140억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주식에 대한 걱정을 별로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일단 보는데 스타트업으로서 성공을 하는 모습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호재들이 첨가되면은 이 IONQ 주식이 다음 주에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시점에서 그냥 아무런 것도 없이 넘어가게 된다라면은 다시 열기가 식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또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에서 한 10달러에서 한 11달러 정도 움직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좋은 계약에 대한 소식은 이미 나왔으니까 양자 기술에 대한 좋은 소식, 그리고 3분기 때 올라간 실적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게 된다면 쭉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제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260달러에서 249달러까지 무려 11달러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이번에 테슬라 인도량이 발표가 돼서, 그래서 인도량에 관해서 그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하락을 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780조 정도 되고 있습니다. 3분기 생산 인도 및 배치가 46만 대 정도, 46만 2천 대 정도를 이제 판매를 하고 인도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전년 대비해서는 3% 정도 증가한 수치이기 때문에 사실상 주식의 가격이 올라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진 것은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현재 주식의 가격이 떨어지는 건 좀 불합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적으로 production 같은 경우도 이제 거의 46만 대급으로 나왔기 때문에 매출도 올라갈 수 있다라 생각합니다. 이전 연도 때 46만 대를 찍었을 때가 2023년도 2분기였거든요. 그리고 48만 대 최고로 찍었을 때가 2023년도 4분기였는데, 어쨌든 간에 이거 거의 비슷하게 좋게 나왔던 시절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매출에 의해서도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쯤 매출이 다음 분기, 3분기 때 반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도 수치가 반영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에너지 generation storage revenue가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2배 성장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6천 정도 찍힌다고 삽시다. 그러면 27,000 268 이렇게 찍히겠죠.
그러면은 이제 역대급 revenue가 나올 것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보지 못했던 숫자가 찍히게 될 것입니다. 재무적인 부분에 의해서 그만큼 찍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또 다른 호재까지 발표가 되면은 엄청나게 오를 수가 있고 300달러 돌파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요. 다음으로 발표될 수 있는 호재는 로보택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로보택시에서 이 차세대 플랫폼에서 어떤 역할을 해줄 것인가, 이 로보택시가 자율주행 기술을 장착한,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번 다음 10일 날 딱 발표를 화려하게 해주고 하면은 이제 주식의 가격이 폭발한다. 로보택시에 관해서는 데이터를 좀 쌓고 있는데 데이터를 좀 많이 쌓아놓고 있고 또 데이터 쌓는 속도가 또 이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울기 곡선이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부드럽게 간다는 거는 이제 상식적인 얘기고요. 그리고 테슬라가 이미 AI 관련해서 10조를 투자해서 컴퓨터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더 늘어나면은 자율주행 성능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CPU 탑재량을 10만 개로 늘릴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더불어서 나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태양광 그런 쪽에서 revenue가 엄청 많이 생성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너지 storage deployment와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profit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테슬라의 적당 주가는 얼마냐? 280달러입니다. 이번 3분기 때 역대급 실적을 이미 이제 나오진 않았지만 수치상으로 계산돼서 나오진 않았지만 2분기보다 훨씬 높을 거라 예상되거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게 합리적인 거라고 말씀드리고요. 당연히 주식의 가격은 이제 그만큼 따라 올라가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280달러 정도를 이제 목표로 우리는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220달러에서 240달러 사이에서 매수하면 좋겠다 생각하는데요. 220달러가 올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뭐 그냥 주가장창 그냥 뭐 모을 수 꾸준히 적립식으로 모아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상 10배 오를 IONQ 테슬라 급등 이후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기업 모두 다 이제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지금 흐름이 좋다. 흐름이 좋고 이 흐름을 좀 살리면 3분기 때 잘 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좋은 호재를 진짜 두 개씩만, 한 개씩만 갖고 와도 이미 기업이 성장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